자, 일단 그 flex와 bison을 설치해야 되는데요. 실습은 좀 이따 같이 하시기로 하고, 이게 일단은 이 문서를 한번 쭉 한번 훑어봐서 어떤 식으로 실습할 거고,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질문하실 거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그 위에 그 설치, 근데 우리는 다 맥 쓰니까 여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그 애플 실리콘 같은 경우는 앞에 요거만 붙여주시면 되고, bison만 설치하면 flex가 같이 설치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분투 같은 경우는 이렇게 flex하고 bison 따로따로 설치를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실습할 것은 스캐너만 만들어 보는 겁니다. 스캐너.
네.
그래서 옵션 부분은 저거 나중에 나오면 다시 설명드린다 해서 옵션 부분은 빼고 설명을, 아, 그래도 하나면 안 나오는구나. 일단 가봅시다. 예. 일단 중앙 부분이 중요하다고 아까도 말씀드렸고, 이게 룰을 어떤 식으로 이제 그 scanning 할 건지에 대한 룰을 작성한 건데요. 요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공백이 있고, 그리고 공백과 이렇게 역슬래시 t가 있는데 탭 문자죠, 탭 문자.
네.
그래서 공백하고 공백이거나 탭 문자인 경우죠. 그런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세미콜론에서 아무것도 안 해. scanning 하는데 아무것도 안 하는 얘기는 뭐냐면 이거는 여기 이제 white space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무시하는 공간. 그래서 얘가 몇 개가 있든 얘는 의미 없는 걸로 치부하겠다는 거죠. 얘는 다 삭제해서 날릴 거예요. scanning 결과에서 이거는 return을 안 할 거예요.
네.
근데 여러분들이 만드는 만약에 어떤 무슨 프로그램이 탭이나 이 스페이스가 중요한 경우에는 그러면 안 되겠죠.
네.
네.
파이썬 같은 경우도 이 띄어쓰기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그렇게 될 거고, 아까 봤듯이 이게 이제 숫자로 구성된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숫자로 계속 이어서 있어야 되겠죠.
네.
예. 이렇게 해서 이게 두 칸이든 세 칸이든 한 칸이든 이 숫자로 된 것들을 분석해서 숫자로 인식을 할 겁니다. 그런데 아까 전에는 이제 t float만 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tint라고 했어요.
네.
그래서 요건 integer 형태고 중간에 점이 찍히고 역슬래시 있는 경우는 이제 이거 점이 의미가 원래 있어요. 정규식에서. 근데 그 의미를 무시하고 그냥 문자 취급하고 싶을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간에 점이 찍혀 있고 숫자가 약 앞뒤로 있으면 얘는 float 형식이다 해서 t 이렇게 돼 있고, 지금은 bison을 통해서 그 문법 그 분석을 안 하고 scanning만 할 거기 때문에 위에 변수를 위에 그냥 이렇게 했어요.
네.
그래서 yy val도 필요 없죠. 그래서 예.
네.
그리고 이렇게 토큰들을 숫자로 define을 해놨어요.
네.
그리고 여기 따옴표 써서 이게 문자 하나만 진짜 취급할 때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뭐 요거까지 다 합쳐서 이렇게 left right 뭐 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규칙은 이해 가시죠?
네.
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우리 서브루틴 영역인데 메인 함수를 사용했고, 그리고 YY scan string이라고 하면은 내가 scanning 해야 될 문자를 이렇게 지정해 줄 수 있어요. 또는 입력받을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뭐 어떻게 해도 상관없고. 예. 그래서 이런 문자를 scanning 할 거야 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314 곱하기 가로 열고 뭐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YY lex가 뭐냐면은 한 개만 scanning해서 가져오는 겁니다. 예, 처음 실행할 때는 314가 나오겠죠.
아, 네네네.
네.
두 번째 할 때는 예? 공백인데 공백은 아까 무시하기로 아무것도 안 하기로 돼 있잖아요. 리턴을 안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리턴을 안 하고 무시하고 넘어가고 두 번째 스캐닝 할 때는 플러스가 나와야 되는 거죠.
네, 곱하기 나눠.
네. 아, 곱하기, 미안. 자, 됐죠? 그래서 하나를 가져와서 true일 경우 계속 반복해서 또 가져오는 거죠. 그 다음 거.
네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리턴 값이 true가 아니면은 이제 종료가 될 거고요. 그리고 스위치문을 통해서 이제 float면은 float라고 표시해주고 integer면 integer고 표시해주는 간단한 scanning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문자를 집어넣든지 여기 룰에 맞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내서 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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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알려주는 거죠. 그리고 뒤에는 실제 값들을 쓰게끔 해놨어요. 컴파일하고 실행을 하게 돼. 그러니까 우리가 flex bison을 이제 설치했을 때 하는 거는 우리가 해야 될 그 순서는 flex 요 파일이 지금 calc.l이라고 작성했다고 가정하는 겁니다.
네네.
그래서 그 calc.l 파일을 그냥 flex에다가 넘겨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파라미터로. 그러면은 요 lex.yy.c라는 파일을 만들어줘요. 아까 전에 코드를 생성해 준다고 했죠?
네네네.
예. 그래서 GCC를 통해서 얘를 컴파일만 하면 끝입니다. 그리고 컴파일된 걸 지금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은 아까 전에 보시면은 314 곱하기 가로 뭐 이 순서대로 예, scanning 되는 순서대로 이게 뭐야 뭐야 하고 분리해서 단어별로 찾아준 거죠.
네네.
이해 가시죠?
네.
네. 단어를 찾았으니까 이제 문법적으로 얘가 어떻게 돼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예? 그래서 그 사칙 연산이 가능한 계산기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예, flex부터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Flex 좀 달라져야 되는데, 자, 아까 전에 그 ival 뭐 저쪽 써 있는 것들은 사라졌어요.
이제 저쪽 그 bison 영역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그 처음에 그 PPT 보여준 것처럼 이렇게 y y val점 이런 식으로 리턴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여기 서브루틴 영역도 날려버렸어요. 예. scanning만 하고 끝날 게 아니고 scanning 끝난 거를 얘가 이어받아서 여기서 이제 문법 분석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내려가 보시면은 이게 bison 쪽에 예, 메인 함수가 이렇게 추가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룰이 제일 중요하긴 한데 위에 잠깐만 살펴보면요. 에러 extern으로는 이제 그 우리가 그 양쪽 다 사용할 수 있게끔 이게 그 이거 뭐죠? 아, 양쪽 다라네. 이렇게 그 에러 났을 때 표시해줄 함수 같은 것들 위에 header 해주고 요거 같은 경우 밑에서 선언을 다시 해줄 거예요. 그리고 좀 계산기를 좀 쉽게 하려고 지금 최종 소스 나중에 저희 그 여기 그 제가 공개해드린 그 GitHub 소스에 보시면은 이게 이제 이 다음 단계의 코드가 있어요. 거기에서는 실수 계산, 정수, 그러니까 그 float, 그러니까 뭐죠? 소수 계산, 실수 계산, 아니 <laughs> 실수하고 정수 계산을 구별해서 계산하게끔 해놨어요. 예. 우리 실제 그 우리 프로그램 언어처럼 그러면 좀 복잡해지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 간단한 것부터 해보기 위해서 실수, 그러니까 영역, 그 float 그 타입만 지금 예, 처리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여기 이제 나머지 옵션 부분들은 나중에 아유, 지금 설명을 드릴게요. 그냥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뒤에가 먼저 중요해서 나중에 하고 싶었는데 일단 그 이렇게 리턴 값이 있는 그 토큰의 경우는 타입을 이렇게 정해줄 수 있어요. 사실은 변수명이긴 하지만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어떤 토큰을 쓸지를 정해줘야 돼요. 이렇게. 아까 전에 보시면은요, 눈치챘는지 모르지만 처음에 우리 스캐너 작성했을 때하고 좀 달라진 게 있어요. 앞부분이. 여기 보시면은 토큰에 대한 상수값을 정의한 게 하나도 없어요.
네네네네.
예. 근데 여기서는 그게 앞에서 빠져버리고 대신 이 bison 쪽에서 이렇게 이런 토큰이 있을 거야 라고 써져 있죠. 그러면 자동으로 아까 같은 그런 식으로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토큰들을 여기서 이렇게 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 중에 이제 그 이렇게 그 뭐죠?
좌측 결합하는 놈들은, 좌측 결합에 필요한 놈들은 이렇게 토큰을 이렇게 또 좌측 결합이라고 이렇게 나열해주면 되고요. 같은 우선순위를 갖고 있는 놈들끼리 해주시면 되고 밑으로 내려갈수록 우선순위가 높아집니다. 여기 BNF에서도 마찬가지로 그 밑으로 내려갈수록 우선순위가 높아져요. 이해가시죠?
네.
네.
네. 그래서 좌측 결합, 우측 결합은 일단은 그 우리가 1 플러스 2 플러스 이렇게 하면은 뭐 아무 의미가 없는데 여기에 3이 있으면은 이렇게 결합하고 끝나면 여기 이제 3이 되면 또 이렇게 결합할 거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결합할 거냐 의 차이죠. 그래서 이 더하기에서는 좌측 우측이 의미가 없지만 어떤 연산에서는 좌측이냐 우측이냐가 굉장히 심각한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에 따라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스타트는 필요 없는데 빼겠습니다. 의미 없어요. 그래서 BNF를 이제 작성을 했는데 우리가 전체 그 root죠. 어떻게 보면은 root symbol은 이제 calculation이라고 했고요. 예, 걔는 expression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수식이란 뜻이죠.
네.
수식으로 구성이 될 거예요, 앞으로. 그리고 수식은 수식이 완성이 되면, 수식이 여기까지 수식이야, 완성이 되면 그러면 이런 일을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컴파일러를 만든다 그러면 여기다 기계어 같은 걸 막 집어넣어서 이런 식으로 코드를 생성해라 라는 프로그램을 만들면 되죠. 그러면 소스 코드를 읽으면은 그 소스 코드 읽어서 기계어로 어셈블러 같은 걸로 바꿀 수가 있겠죠. 뭐 인터프리터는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요 expression의 값을 리턴해 주는 걸로 끝낼 겁니다. 그러니까 수식의 계산 값을 리턴해 주는 걸로. 아, 그 빼먹은 게 하나 있군요. 여기 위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심볼 자체가 리턴 값을 갖는 경우에는 타입을 꼭 해서 그 리턴을 갖는 그 타입을 알려줘야 돼요. 물론 변수명이긴 한데, 우리가 사용할 변수명이긴 한데, 예, 이거 그냥 규칙이니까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심볼에 대해서 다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 예. 그래서 expression 자체도 어떻게 구성이 돼 있냐면은 expression은 숫자로만 구성되는 수식이 있을 수 있죠.
네.
이게 이제 얘는 더 이상 밑으로 내려갈 수 없는 terminal symbol이 되겠죠. 얘는 그 왼쪽에 올 필요도 없고. 예. 얘들도 다 터미널입니다. 그렇죠? 그냥 기호일 뿐이니까.
네.
네.
얘네들도 다시 또 이렇게 분업되지는 않아요. 근데 expression은 자기가 지금 재귀가 됐잖아요.
네.
예. 그래서 수식은 숫자로 될 수도 있고 수식 여기 보면 플러스 수식일 수도 있죠.
네네네.
마이너스 수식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수식도 안에 또 이렇게 또 분업이 될 수 있겠죠.
네.
아직 expression이니까.
네.
그러면 그 규칙은 또 다시 재귀돼서 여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이 float가 합쳐서. 이해 가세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끝에 float가 나오면 이제 끝나서 해석이 다 끝나고 트리 모양이 딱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떤 순서로 계산하는지가 결정이 나는 거죠. 네. 이거를 직접 알고리즘을 짜서 이 수식을 분석해서 그 계산 순서를 정하는 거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뭐 역폴란드식이니 뭐 이런 알고리즘이 있는데 이 알고리즘을 처음 대할 때 공부를 해도 잘 이해가 안 가. 그 정도. 근데 이거는 그냥 사람이 보기 쉬운 이 BNF tree를 만들어주면 지가 그 분석과 분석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까지 코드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플러스일 경우에는 이게 이제 리턴 값이 돼, 앞에 리턴 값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냥 첫 번째 이 그 앞에 있는 토큰하고 심볼하고 뒤에 있는 심볼의 값을 더해주는 거죠.
네.
이해가요?
네.
네. 그래서 예를 들어 갖고 지금 expression 플러스 expression이 돼 있잖아요. 근데 expression은 아직 값을 알 수가 없어. 이게 또 어떻게 돼 있는지 모르잖아.
네.
그러니까 이 더하기는 저 깊이 탐색법 그런 거 알죠?
네.
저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차곡 올라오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어차피 재귀 호출이니까. 이해가죠?
네.
그래서 최종적으로 밑에가 다 계산된 나머지, 밑에가 다 계산된 나머지가 나오면 플러스로 계산해서 끝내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다 똑같아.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 똑같죠. 그냥 우선순위만 다를 뿐이에요.
네.
네.
그리고 괄호. 괄호는 무엇보다 이 모든 연산 중에 최고 우선순위잖아요.
네.
네.
맨 밑에 있고 사실은 괄호는 요 안에 있는 값 그대로 그 봐봐요. 리턴 값이 그대로. 그렇죠? 근데 첫 번째는 요 왼쪽 괄호잖아. 그렇죠? 두 번째 값이 내가 원하는 값이잖아요. 세 번째는 의미 없고. 그래서 두 번째 값을 리턴만 해주면 끝이죠. 여기까지 이해 가시나요?
네.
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얘는 yyparse라는 함수만 실행시키면은 요 룰을 통해서 scanning 된 결과를 scanning 된 걸 가져와서 scanning 된 결과 하나씩 하나씩 토큰을 꺼내가면서 이 룰에 적용해서 계산 결과값을 리턴해 줍니다. 그 리턴이 없어도 화면에 리턴해 줍니다. 리턴은 그냥 이 메인 함수 리턴이고 이거 없어도 리턴해 줍니다. 예.
그리고 에러 났을 때는 이 함수가 실행이 돼요. 그래서 요 토큰 어디가 토큰이 그 에러 났는지 그 에러 그 토큰 그 문자 있죠? 그걸 리턴해 주고요. 나중에 이제 이걸 조금 더 이제 익숙해져서 이것저것 더 이제 작업을 하시면 이제 뭐 라인 번호 이런 것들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실습 그 결과를 이제 보면은 자, 아까하고 똑같아요. 근데 대신 이제 그 우리가 flex로 일단 scanning하는 코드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bison으로 이제 문법 그 분석하는 코드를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은 아까와 똑같이 lex.cc. 그래서 이제 그 어떻게 돼 있냐면은 여기 보면은 눈치채신 분들이 없는데 이렇게 calctab.c가 bison에서 만들어진 코드예요. 그래서 걔를 여기 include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얘 그 지금 아까 전에 이거 lex. 이렇게 yycc 이렇게 그 코드가 나오잖아요. 밑에 보시면은 그래서 요것만 컴파일하면 아까 bison에서 만든 거는 include에서 같이 포함돼서 예, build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하고 똑같죠?
네.
예, 실행시키고 프로그램 실행시킨 다음에 원하시는 문자를 이렇게 입력하면 돼요. 타이프로.
네.
타이프로 입력하고 그 다음에 입력을 끝내려면 컨트롤 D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한 번에 안 되더라고. 뭐 두세 번 해야 되더라고. 그러면은 요 계산 결과가 이렇게 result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flex와 bison을 이용해서 어떻게 lexical 분석, 그러니까 토큰을 찾아내서 문법적으로 의미를 부여한 다음에 그거를 분석한 거를 계산을 하든 결과를 만들어내든 하는 방식을 예, 설명을 드렸습니다.